너무 유치하지 않지? 이렇게 상 앞에 있는 게?
네, 다음 수상기업은 단희부동산연구소입니다. 2017 제5회 미래창조경영 우수기업 부동산 컨설팅 부문 단희부동산연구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단희부동산연구소의 부동산 컨설팅 전문 브랜드 부동산 주치 단희쌤은요, 사람을 가장 먼저 생각하면서 예비 은퇴자들을 위해 다양하고 명확한 거래 정보망으로 안전한 노후를 돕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제가 오전에 상을 받고 이제 사무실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제 굉장히 저한테는 기쁜 날인데요. 이 상은 이제 어떤 상이냐면 이제 고용노동부가 후원하고 이제 머니투데이가 주최하는 이제 각 부분별로 그 우수 경영 기업을 주는 이제 상인데요. 저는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부동산 컨설팅 부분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이런 상을 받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 잘하라는 의미로 이런 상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하루에 3명 정도 부동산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컨설팅을 하지 않고 이제 사업가이다 보니 어떤 부동산 개발이나 이제 시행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제 주변 지인들도 왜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느냐, 돈을 벌어야지라고 하는데 저는 이 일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돈이 주는 행복보다 제가 어떤 컨설팅을 통해서 제 고객들이 삶이 개선되는 것을 볼 때 훨씬 더 기쁘거든요. 이렇게 상담 오시면 어떤 이제 문제가 있어서 오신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자신의 재산 상황을 어떻게 재구성해서 더 좋게 만들지 그런 이제 상담 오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뭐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체로 이전보다는 꽤 좋은 상황으로 바꿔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그분들의 삶이 또 경제 환경이 좋아지는 것들을 볼 때마다 상당히 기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 일은 70, 80이 돼서도 쭉 해갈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이 상을 받을 만큼 또 그 이상 더 잘 해가는, 또 한결같이 해가는 모습들을 내년에도 또 후년에도 계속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